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징어 순대와 배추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된 재료는 부추, 대파, 마늘, 당근, 파프리카, 풋고추, 양송이버섯, 그리고 맛소금, 후추, 밀가루, 참기름, 두부, 계란, 당면, 그리고 오징어 2마리를 준비했습니다. 모든 야채를 잘게 썰어줍니다. 양송이버섯을 다졌고요. 부추를 잘게 썰겠습니다. 부추를 잘게 썰었고요. 대파를 또 잘게 썰겠습니다. 마늘도 좀 다져 넣겠습니다. 당면은 뜨거운 물에 30분가량 불려주겠습니다. 두부는 물기를 꼭 짜줍니다. 오징어는 내장과 눈, 입, 먹물을 제거합니다. 뜨거운 물에 30분간 불린 당면을 잘게 썰어줍니다. 오징어 다리도 잘게 썰어줘요. 계란도 톡 깨서 넣고요. 후추도 뿌려줘요. 맛소금과 참기름도 넣어주고요. 남은 계란도 하나 더 깨서 넣고요. 밀가루도 적당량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속재료가 잘 붙어 있으라고 오징어 몸통 속에 밀가루를 반 숟가락씩 넣고 위아래로 흔들어서 밀가루를 골고루 묻혀줍니다. 오징어가 빵빵하게 속재료를 채워줘요. 오징어의 80% 정도만 속재료를 넣고 꼬챙이로 봉합니다. 요렇게 속재료를 너무 많이 넣으면 찌고 난 후에 속이 밖으로 삐져나온답니다.
속재료 넣을 때 몸통에 반죽이 지저분하게 묻어서 봉한 부분으로 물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면서 흐르는 물에 샤워했어요. 찜통 넣기 전에 꼬챙이로 몸통을 5군데 정도 찔러줘요. 김이 오른 찜기에서 오징어가 빵빵해질 때까지 10분가량 찝니다. 10분 후에 오징어 순대가 다 쪄졌네요. 속이 배 밖으로도 나왔네요. <laughs> 좀 식힌 다음에 썰어야 되겠어요. 그런데 속이 밖으로 많이 나왔네요. 찐밥으로 그냥 먹어야죠. 오징어 순대 완성! 오징어 순대 만들고 남은 재료로 배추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추전을 만들려고 배추잎을 칼로 두들겨 줍니다. 배추잎에 소금을 약간 뿌리고 밀가루도 약간 뿌려줍니다. 그리고 오징어 순대에다 넣고 남은 것을 배추잎 위에 올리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튀김가루 푼물을 앞뒤로 묻힌 배추전을 구워줍니다. 배추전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배추만 따로 부쳐도 맛있는데 배추에 아까 오징어 순대 속을 넣었더니 더 맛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